오늘의 말씀은 잠언 5장 1절부터 23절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여러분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길 축복합니다. 우리를 유혹하는 것이 너무나도 많은 이 세상 가운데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이런 세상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로 분별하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그래서 잠언 기자는 사랑하는 아들이 음녀로 상징되는 악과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도록 악과 사탄의 달콤한 유혹이 아니라 자신이 전하는 지혜 말에 귀를 기울여 분별력을 가져야 한다고 당부하고 있습니다. 1절 2절 내 아들아 네 지혜에 주의하며 네 명철에 네 귀를 기울여서 근신을 지키며 네 입술로 지식을 지키도록 하라. 특별히 2절 말씀에 보면 네 입술로 지식을 지키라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이 말은 묵상하다는 말의 원어적인 표현이 작은 소리로 읊조리다 라는 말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끊임없이 묵상함으로 나 자신을 세상의 죄의 유혹으로부터 지켜야 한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3절 4절 말씀, 대저 음녀 입술은 꿀을 떨어뜨리며 그 입은 기름보다 미끄러우나 나중은 쑥같이 쓰고 두날 가진 칼같이 날카로우며. 음녀의 말은 꿀처럼 달콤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속임수입니다. 나중에 음녀의 말은 쑥같이 쓰고 칼같이 날카로운 본성을 드러냅니다. 그래서 결국 어떤 결과를 이끕니까? 5절 6절 그의 발은 사지로 내려가며 그의 걸음은 스올로 나아가나니 그는 생명의 평탄한 길을 찾지 못하며 자기 길이 든든하지 못하여도 그것을 깨닫지 못하느니라. 미혹된 길로 이끄는 음녀의 발걸음은 사망과 스올로 향하게 만들고 결국 음녀는 생명의 길을 찾지 못할 뿐더러 그 길이 흔들려도 자기 자신도 그것을 깨닫지 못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런 실체를 간파하는 것이 바로 분별력이죠. 유혹의 실체를 간파하는 분별력이 있으면 쉽게 당하지 않습니다. 이와 같이 성적 유혹, 더 나아가 죄악의 유혹에 넘어가면 그동안 쌓았던 것을 한순간에 잃어버립니다. 죄는 모든 것을 빼앗아갑니다. 9절과 10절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존영이 남에게 넘어가며 수명도 단축됩니다. 재물도 없어지고 그동안 수고한 것이 남의 집으로 가게 됩니다. 성적 유혹, 죄악의 유혹에 넘어가면 삶이 풍비박산나고 수치를 당하게 됩니다. 가족들 역시 큰 상처를 받게 되죠. 성적 범죄의 결말은 잔인할 정도로 비통한 것뿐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는 이 사실을 기억하고 늘 깨어 있어야 할 것입니다. 쌓는 것은 오래 걸려도 무너지는 것은 한순간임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성적 유혹에 넘어가면 쾌락은 잠깐이고 후회는 오래도록 남습니다. 그리스도인은 후회하는 인생을 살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지 않고 육신의 정욕을 따라 살 때 가져올 결과에 대해 두려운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그래서 11절 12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렵건대 마지막에 이르러 내 몸, 내 육체가 쇠약할 때 내가 한탄하여 말하기를 내가 어찌하여 훈계를 싫어하며 내 마음이 꾸지람을 가벼이 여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주어지는 훈계를 절대로 무시하지 마십시오. 강력한 유혹에서 우리를 지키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겸허한 마음으로 훈계를 받아들이는 사람은 유혹을 물리치는 강력한 무기를 가지고 있는 사람인 것입니다. 성적 유혹을 이겨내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주신 배우자로 만족할 줄 알아야 합니다. 15절 너는 내 우물에서 물을 마시며 내 샘에서 흐르는 물을 마시라. 여기 우물, 샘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18절 말씀을 보면 샘을 아내로 비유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특별히 이스라엘에 있었던 우물과 샘은 생명의 근원이요 가장 소중한 생명과 같았습니다. 내 우물에서 물을 마시며 내 샘에서 흐르는 물을 마시라. 나의 아내, 나의 남편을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과 같은 존재로 여겨야 합니다. 그리고 16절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이런 축복을 누리는 가정의 부부는 이 축복의 샘물을 밖으로 흘러버리지 않는 것입니다. 이것은 부부간의 믿음으로 서로 간의 정절을 지키며 둘만의 애정으로 만족하는 생애를 살아가는 것을 가리킵니다. 17절에서 그 물이 네게만 있게 하라 라고 하셨습니다. 아내는 언제나 한 남편의 독점물입니다. 아내로 즐거움과 행복을 누려야 할 사람은 오직 그의 남편뿐입니다. 남편은 언제나 자기 아내의 사랑을 독점해야 하며 아내는 자기의 사랑과 순결과 정절을 오직 자기 남편을 위해서 바쳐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욕심이거나 지나친 강요인 것이 아니라 행복한 가정을 이루는 첫 번째 조건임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18절 19절에서 아내의 사랑에 대한 남편의 애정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내 샘으로 복되게 하라 라고 하셨습니다. 남편은 아내를 복되게 해주라고 하신 말씀인 것입니다. 아내로서의 인생의 행복을 느낄 수 있도록 남편을 그렇게 해주라는 것입니다. 배우자는 하나님이 정해주신 울타리입니다. 그 울타리를 넘어가는 것은 정욕에서 비롯된 욕심입니다. 아내를 즐거워하며 아내로 만족하는 사람은 다른 데에 눈을 돌리지 않습니다. 우리가 배우자로 만족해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주신 귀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부부간의 사랑이 치밀하고 강력하면 성적 유혹이 가정에 발붙이지 못합니다. 유혹을 이겨내는 강력한 무기는 치밀한 부부관계입니다. 곧 자족하는 마음입니다.
21절 대저 사람의 길은 여호와의 눈앞에 있나니 그가 그 사람의 모든 길을 평탄하게 하시느니라. 또한 우리 모든 길이 여호와 하나님의 눈앞에 있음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끊임없이 묵상하고 순종하는 삶을 통해 죄의 유혹을 이겨내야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을 순결과 정절을 지키고 사랑이 더 깊어나가는 가정으로 만드시기를 축복합니다. 더 나아가 이 본문의 말씀은 주님과의 사랑의 관계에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고멜과 같이 세상을 더 사랑하지 마시고 오직 우리의 진정한 사랑 대신 하나님을 더 사모하시고 그분과의 사랑 안에 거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시고 주님과 동행하시는 삶을 살아가십시오. 하나님께 대한 믿음과 신뢰, 의지를 흔들리게 만드는 세상의 음녀, 즉 죄악된 환경과 유혹을 과감하게 끊어버리시고 주님을 더욱더 갈망하시고 사랑하시길 바랍니다. 주님과 동행한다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을 순수하게 사랑하는 마음만을 가지고 주님의 치밀한 임재하심을 갈망하며 기도하고자 노력하는 것입니다. 우리 내면의 성전에 계시는 하나님께 마음과 생각을 집중하여 그분으로부터 흘러넘치는 사랑에 잠길 때 주님의 치밀함을 누리게 될 것이고 주님만으로 만족하게 되는 복된 삶이 될 것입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날 끊임없이 죄의 유혹이 도사리고 있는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 앞에서 정결한 삶을 살아가기를 힘쓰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끊임없이 묵상함으로 죄의 유혹을 이겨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